어서 오십시오. 예, 축하의 말씀 올리고요. 예, 아주 엄중한 시기에 막중한 책임을 맡으셨습니다. 총리 재직 시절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고성 산불 등 큰 재난을 잘 수습해 주셔서 국민들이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그동안 언론, 행정, 국회, 총리로서 여러 가지 역량을 검증받으셨으니까 어려운 시기를 잘 헤쳐나가실 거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 이 코로나 방역과 경제가 한 수레바퀴에 같이 가는 거이기 때문에 방역의 성공 없이 경기 회복은 어렵다고 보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의료진들이 의료 현장을 떠나 있는 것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대단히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코로나 위기에 따른 3차 추경 그리고 시급한 부동산 문제가 다 해결됐으니까 대표님께서도 취임사를 통해서 원칙 있는 협치를 강조해 주셨는데 소통을 통해서 통큰 정치 그리고 협치의 면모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장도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우리 의회 정치가 어려운 국면에 처할 때마다 또 여야가 첨예하게 대립할 때마다 의장님께서 늘 지혜로운 중재를 해주시고 또 여야를 다독거려 주셔서 마음 든든했습니다. 그러한 일이 앞으로도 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의장님께서 지도력을 발휘해 주시고 저희들은 기꺼이 의장님의 중재에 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국난 앞에 여야가 따로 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또 때로는 생각이 다르고 그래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원칙은 지키되 협치를 위해서 노력은 하겠습니다. 의장님의 지도를 그때그때 받겠습니다.